그래서 시달릴 수도 있는데 일단 전 지금 당장 조금 욕심을 부려볼게요. 안녕하세요, 박사부입니다. 귀마 대 귀마장기 구단대국이에요. 아, 승률 오십 퍼센트 좀 상회하는 승률이네요. 귀마 쪽 졸 열고 반대쪽 진마 진출, 정석수순, 정형포진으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. 아, 한에서 차가 먼저 진출했는데 개의치 않고 이럴 때는 장을 부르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상이 진출하고 차가 멱을 막을 수도 있고 지금처럼 중앙병을 쓸어서 둘 수도 있는데 마 진출할게요. 상대도 마던 상이든 나오겠죠. 나오고 어, 살포시 조를 올려서 대응수 보겠습니다. 귀마가 나올 수도 있고요. 이게 화-, 가장 확률이 높죠. 뭐 마가 견마를 찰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벌써 졸병대를 요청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. 상대 대응수를 좀, 아, 졸병대 요청이네요. 자, 이렇게 졸병대가 요청이 되면은, 어, 쓸어서 피하겠습니다. 귀마가 없는 상태에서 요청이기 때문에 그냥 당기고 당길게요. 또 당기고, 이게 귀마가 있을 때는 당기는 수가 한에서 좀 복잡하게 난전을 이끌어갈 수가 있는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귀마가 진출하지 않고 졸병대 요청을 했기 때문에 당기고 올려서 합, 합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합조를 하고 갑시다. 자, 병을 쓸어서 대처한다라는 것 같아요. 그죠? 병을 쓸어서 대처를 한다라는 거고, 저는 양포 분할을 시도하면서 이 차의 활동 반경을 제약해 보도록 할게요. 차가 두 칸밖에 못 와요. 두 칸 오겠죠. 한 칸 오면 상위차를 잡고 혹시라도 한의 중앙상이 떠서 장군 부를 때 상위포를 잡으면 그만이에요. 상위차를 잡아도 초에서는 기물 이득을 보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 차는 두 칸을 피할 수밖에 없는데, 어, 조를 마저 올린다면 한 칸 또 옆으로 가겠죠. 이런 수가 있으니까 저는 여기서 일단은 먼저 합조를 할게요. 합조를 하고 대차를 하면 그냥 차대를 하겠습니다. 차대를 하고 포가 면포로 넘어와서 다음 수로는 조를 밀어서 차를 쫓겠다. 이런 수 한번 더 볼게요. 압박하는 장기죠. 한 차가 오선에 진출했는데 이 병이 올라왔단 말이에요. 오선에서 그렇게 크게 할 게 없었는데 좀 미, 뒤로 미리 빠져야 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. 여기 방어를 해야 되니까 당장 단수로 대처하기가 쉽지가 않죠.
자, 지금 중앙으로 쓸어서 대응했는데 이게 한 차에 좀 살아날 길을 만들어 보자라는 거거든요. 그죠? 잠깐만 저도 수읽기 좀 할게요. 중요한 순간 같으니까 수읽기를 좀 하고 갑시다. 아우, 쉽지 않네. 잠깐만요. 근데 그냥 조리병을 잡고 가겠습니다. 무난하게 잡고 갈게요. 이게 지금 차가 조를 잡는다라는 것 같아요. 그죠? 저는 좌진포 넘겠습니다. 넘고 양포 분할을 해볼게요. 약간 천천히, 한 박자 천천히 가는 거죠. 우진포가 넣으면은 바로 차길이 확보가 되는데 지금 왼쪽 포가 넣으면서 양포 분할, 궁성으로의 포 분할은 빠르게 되는데 한 박자 느리게 차 길이 뚫립니다. 뭐 한 차는 당연히 좌진으로 피해야 되고요. 자, 기포를 안착할게요. 안착해서 지금 이쪽을 좀 두들길 필요가 있습니다. 차대를 하기 어렵거든요. 지금 병을 쓸어서 차대를 한다면요, 상이 병을 치고 병이 상을 잡을 때 초차가 삼선에 붙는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차대는 열지 못합니다. 상당히 잘 두시네요. 그렇죠. 궁을 내려서 먼저 안궁을 시도하는 것 같고, 발빠르게 살을 가운데로 쓸어서 조금 독특한 행마죠. 이런 행마가 좀 독특한데 지금 여기 약간 고삐를 늦추고 싶지가 않아요. 계속 좀 한 박자 빠르게, 양포 분할도 한 박자 빠르게 하면서 먼저 차를, 상을 건다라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차후에는 좀 안 좋은 맛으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런 행마 자체가 포가 좌하기포로 내려왔을 때 궁을 좀 궁성 위치가 좋지가 않죠. 그래서 시달릴 수도 있는데 일단 전 지금 당장 조금 욕심을 부려볼게요. 지금 당장 발빠르게 대응수 물어가면서 두어보겠습니다. 상대로 하여금 일단 고민을 하도록 만들긴 했는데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차가 희생되진 않아요. 희생되진 않는데, 자, 이 병을 옆으로 쓸었죠. 이건 무조건 차를 쫓아야 됩니다. 쫓고 상 잡아내야 됩니다.
이 포가 이제는 중포로 내려와야죠. 끝선 일 선으로 오면은 뭐 장군 쳤을 때 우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중포로 내려와서 대응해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어떤 수냐면요. 조리병을 잡으면 차장군을 부릅니다. 중포로 막으면요. 상위 조를 취하면서 건다라는 거예요. 노린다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은 조리병을 먼저 취할 수가 없습니다. 취할 수가 없고, 아, 까다롭네. 까다롭네요. 좀 강수로 두어볼게요. 자, 조리병을 취하고 장군을 부를 때 포로 막지 않고 단순하게 궁을 좌측 아래로 내릴게요. 너무 강수로 두는 거 아닌가 하는 감도 없지 않아 있는데, 자, 천궁을 해볼까? 천궁을 하거나 왼쪽 좌측 잎으로 내리거나 이렇게 둬야 되는데, 차가 들어서면은 마가 진출해서 포를 지켜주면 됩니다. 그렇게 둘 수가 있어요. 어떤 게 좋을까요? 천궁이 좋을까요? 왼쪽 아래가 좋을까요? 왼쪽 아래로 내린다면은 차가 포를 걸고 마가 진출해서 포를 지켰을 때 차장군을 부르고 이 상은 희생이 될 수 있거든요. 상 하나는 희생이 될 수 있긴 있는데
십 초 남았습니다.
좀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천궁 할게요. 천궁. 천궁에서 사 닫고 궁 내려서 두겠습니다. 아하, 이걸 먹었어? 자, 뭐 이렇게 둘 수도 있죠. 대응수 없이 그냥 사 닫을게요. 자, 궁 내리면 이제는 수비가 얼추 됩니다. 자, 이게 포가 차를 씌우고 차가 피할 때 장군 부른다라는 거죠. 그런 의미의 수인데 그냥 궁 내려서 대응할게요. 궁 내려서 면포 걸면서 두겠습니다. 이게 지금 잘못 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왜 잘못 뒀냐면은 이렇게 뒀을 때 그냥 두 칸 피하면 그만이거든요. 이게 두 칸을 피하면은 장군을 부릅니다. 분명히. 장군 부를 때 조를 쓸면서 여전히 마에 의해서 포가 걸려있다라는 거죠. 그죠? 포가 돌아가야 됩니다. 돌아가야 돼요. 지금 돌아가야 되고 안 돌아갈 수가 없죠.
그리고 병 먹고 갈게요. 예. 상대도 포가 조를 취하겠죠. 이렇게 취할 것으로 보이고, 아, 안 취하고 가시네. 상위조를 취하면서 면포를 걸었는데, 아, 뭐 이렇게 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제 면포가 우로 뜨면서 다음 수로는 귀포로 안착을 해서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상대에 비해서 형태가 좋기 때문에 이번 판이 크게 변수가 작용될 것 같진 않아요. 지금부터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난전 형태인데 상대 기물보다 제 기물도 위치가 훨씬 더 안정적이죠. 자, 일단은 중포로 귀환. 그래서 마가 지금 걸려있기 때문에 뭐 대응수가 나와줘야겠죠, 여기서. 아하, 진출을 했어요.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? 밀면은 내려간다라는 뜻인데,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일단은 귀포 안착할게요. 안착해서 형태 일단은 한해 귀포에 의해서 궁성 노출이 음, 좀 막는 이래서 먼저 안정적으로 둘게요. 자, 이제는 좀 난전을 제가 피해야 될 것 같아요. 더 이상 난전할 필요가 없거든요. 지금 한에서는 뭐가 까다롭냐면 대차를 하면요, 이 마가 변으로 가면서 활용도가 좀 떨어집니다. 이게요, 다 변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활용, 활용도가 떨어지고, 그렇다고 귀마를 나오자니 병과 차가 묶여 있어요. 그러니까 이, 이런 게 움직이기가 까다롭죠. 아, 마가 이렇게 나왔어? 음... 자, 이런 자리 이런 자리 튀어 올라올 수 있습니다. 뭐 그건 좀 크게 신경 안 쓰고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일단은 상을 쫓고 가겠습니다. 일단은 상을 한번 쫓고, 뭐 당연히 중앙으로 돌아가겠죠. 자, 궁까지 내려서 한 차를 한 번 더 쫓고 가겠습니다. 어디로 빠지는지 볼게요. 제 생각엔 한 오 선이나 사 선 정도 빠질 것 같거든요. 이 사 선 빠질 확률이 굉장히 높죠. 그죠? 밀어볼게요. 밀면은 만약에 마가 지금 갈 데가 여기밖에 없죠. 빠지면요, 조를 또 밀 겁니다. 포가조를 치면은 차가 와서 포를 달라고 할 거예요. 포가 돌아갈 수가 없죠.
말을 취하기 때문에 만약에 한 차가 사선을 자리 잡지 않았다면요, 임의적으로 상이 떠서라도 막을 수는 있었거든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근데 자리를 이미 이제 쫓으면서 잡아놨기 때문에 상이 뜰 밭이 없어집니다. 그래서 이제 아예 어 이제 밀어서 상 떠서 막는 수 자체를 봉쇄하기 위해서 궁을 먼저 내렸던 수순인데, 당연히 뭐 한 차가 사선 잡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자, 상이 조를 치고 마가 상을 잡으면서 다음 수로는 면포 잡으러 가야 됩니다. 면포. 근데 지금 제가 조금 잘못 둔 게 이런 부분이 분명히 있네요. 마가 상을 치기 전에요, 중포가 장군을 부르고 사가 닫았을 때 포로 상을 먼저 치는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럼 사가 포를 못 잡죠. 장군에 들어가니까. 그런 수를 좀 먼저 뒀어야 되는데 제가 이 장군 안 친 건 좀 미스 같습니다. 제 생각에 좀 미스 같고, 뭐 무난하게 그냥 사선 장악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저 마가 한마가 중앙으로 돌아간 건 조금 애매하네요. 애매한 것 같고. 음, 아, 조를 치는 수가 있었네요. 자, 일단은 입궁수 한번 노리고요. 살을 닫겠죠? 좌측 살을 닫을 겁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하, 살을 안 닫았어? 차가 뭐 궁중차인가요? 궁중차? 중앙으로 돌아 이제 진입하면서 지켰는데 진출할게요. 일단 차가 걸린 국면이죠. 차가 한 칸 정도 트나요? 뭐 이렇게 틀 수도 있고 한 칸을 틀어서 대응할 수 있는데, 이렇게 대응을 한다면은 일단 초차가 상대 끝선으로 붙겠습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포가사를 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. 바로 붙을게요. 포가사를 치고 사가포를 잡으면 다 먹고 들어가 버리죠. 그래서 한 차가 아래로 내려서 대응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 차가 사선 이탈이 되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마가 포를 달라고
십 초 남았습니다.
예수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.
왔을 때 조를 쓸어서 마, 마벽을 막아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거든요.
안녕하세요 물결표 인사드립니다.
어?
페나아이.
아, 바로 먹었네?
그럼 먹고 갑니다. 음. 자, 이건 좀 애매하네요. 이, 이거가 지금 형태가, 형태가 완전히 난전이거든요, 이번 판이. 근데 이 한가롭게 상을 취할 때는 아니었죠. 이 포가사를 때리는 수에 대해서 대비수가 무조건 대응수가 나와줬어야 되는데 그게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대응수 안 하죠. 그냥 칩니다. 상대가 뭐 포로사를 취했어도 그냥 쳐버리죠. 자, 장장의 통입니다. 네, 이렇게 대국이 마무리가 됐고요. 아, 엘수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아까 전에 제가 좀 놓친 부분이 이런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 여기서 자, 상위조를 쳤을 때 무조건 이 장군이 먼저 선행 과제였던 것 같습니다. 살을 올리거나 가운데로 넣거나 하거든요. 그죠? 이렇게 올리면요, 그냥 치고 칩니다. 포로사를 치고 못 잡죠. 잡으면은 이제 이렇게 먹고 들어가니까 다음 차장군을 막기가 상당히 까다롭죠. 이런 수가 어떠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이 포, 포를 굳이 이렇게 넘기지 않고 이제 때려놓고 마가상을 취하면서 선수라는 거거든요. 이런 수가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좀 더 강수였을 것 같습니다. 강수. 아.